돼요? 네. 네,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성도를 지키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그 프랑스 파리에 한 천재적인 조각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매우 가난해가지고 어느 다락방 같은 곳에서 늘 작업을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자기가 자기 조각 작품을 완성하고 이제 피곤한 몸으로 이제 침대에 누웠는데 그날이 매우 추웠습니다. 근데 그 침대에서 누우다 보니까 자기가 지금 완성시킨 조각품이 이 추운 날씨에 그 물이 얼어붙어서 그 점토가 이렇게 얼까봐 변형이 될까봐 염려가 됐어요. 이 추운 날씨에 염려가 돼 잠을 못 이루어가지고 자기가 덮고 있던 이불하고 그 이불을 가지고 그 조각 작품을 잘 덮고 그 모포로 잘 싸매고 자기는 추위에 그냥 잤어요. 그런데 그 이튿날 그 조각가가 얼어 죽었어요. 근데 그 가난한 조각가가 완성해 놓은 그 조각품은 잘 무사히 돼가지고 지금도 파리에 있는 어느 유명한 미술관에 전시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조각가가 자기 손으로 만든 자기 작품에 애착을 가졌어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 덮고 있던 이불까지 다 이렇게 애착으로 덮어줬던 거예요. 예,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기 형상과 모양대로 이렇게 빚어가지고 생기를 넣어서 우리를 만드셨잖아요.
아멘.
근데 우리에 대해서는 애착을 갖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지키심은 무엇이냐 한번 오늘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지키심은 우리를 실족치 않게 하신다 그랬어요. 3절 본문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치 않게 하시며, 실족한다는 건 발을 헛디어서 넘어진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실족치 않게 하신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람이 살다 보면은 실족할 때가 있어요. 근데 실족하게 되면은 범죄를 하게 되고 또 손해를 보게 되고 실패를 하게 되고 그래서 후회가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걸 막아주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굉장히 궁핍했어요. 그 도망 다니느라고 뭐 굉장히 어렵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큰 부자 나발에게 가서 우리 자한테 좀 먹을 것 좀 달라. 이게 부하 소년을 보내서 요구를 했어요. 근데 나발이 다윗을 막 모독하는 거예요. 아유, 어떤 주인 없는 떠돌이 하는 자에게 내 귀한 양식을 줄 수가 없다. 이렇게 하면서 냉정하게 거절을 하면서 그냥 빈손으로 보내버렸어요. 다윗이 그동안에 그 나발의 담이 돼서 그 당시 흔했던 강도들 같은 사람들을 막아줬고, 그렇게 해줬는데 이 나발이 자기의 담이 돼서 목장을 지켜준 은혜를 생각도 안 하고 그 베푸는 은혜를 오히려 원수로 갚아버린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화가 났어요. 분노했어요. 야, 얘들아, 전부 칼을 차라. 내가 오늘 당장 내려가서 저 나발의 온 남자를 다 멸하겠다. 그러고 막 칼을 차고 내려와요. 막 분노에 차서. 그런데 하나님이 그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을 보내가지고 많은 음식을 막 싸들고 와서 다윗에게 주면서 사과를 하면서 그 분노를 누르며 가지고 실족하지 않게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또 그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저 블레셋 아기스 왕에게 도망을 갔어요. 근데 아기스는 다윗이 온 것을 환영하면서 야, 요 다윗을 앞세워서 이스라엘을 침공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졸지에 자기 몸에 피함은 있었지만 자기 동족을 자기가 앞장서서 선봉장이 돼서 치러 가는 그런 시험이 들은 거예요. 장차 앞으로 이스라엘 왕이 될 사람인데 자기 동족을 자기 손으로 친다는 것은 큰 시험 아닙니까? 그러나 이거 어떻게 피할 수가 없어요. 오심초사 그냥 전전긍긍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요, 블레셋 장군들을 통해서 이런 말을 해요. 아유, 왕이요, 다윗은 블레셋 골리앗을 죽인 그런 사람인데 우리가 어떻게 그를 믿고 그를 데리고 전쟁에 나가겠냐. 아, 그 사람은 우리 같이 데려갈 수 없다 하고 막 반대를 해요. 그러니까 아기스 왕이 그 반대를 다 하니까 다윗에게 아, 미안하다, 너 가지 말고 그냥 있어라. 아, 이렇게 해가지고 다윗이 실족치 않게 하신 거예요.
아멘.
또 말이죠, 다윗이 숨어 다닐 때 이렇게 동굴에 숨어 있는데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다니다가 피곤하니까 좀 낮잠을 자려고 그 동굴에 들어왔는데 마침 다윗이 숨어 있는 동굴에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부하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이고, 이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입니다. 지금 당장 창으로 딱 한 번만 찌르면 우리 고생 끝입니다.
어떻게 죽입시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요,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러는 거예요. 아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를 내가 어떻게 손댈 수가 있느냐. 그러면서 옷자락만 뱄지 죽이지 않았어요. 실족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성도들이 실족하는 걸 막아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 어느 집사님이 계셨는데요. 그분은 초등학교 교사였어요. 근데 그분이 아주 신앙이 좋았는데 불신자랑 믿지 않는 사람이랑 결혼을 했어요. 이게 결혼하다 보니까 시댁이 눈치를 보니까 교회 출석하는 걸 싫어하거든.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지 못하고 이제 안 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사탄이가 시험을 줘가지고 병에 걸리게 된 거예요. 그 몸이 말이죠, 석고상처럼 굳어지는 거예요. 자꾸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게 됐습니다. 근데 그가 하나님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렇구나. 그러면서 자기 죄를 회개해요. 그러면서 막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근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다리 뻗고 기도하는 게 좀 죄송한 거예요. 그래서 아유 하나님, 내가 좀 다리 좀 굽혀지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했는데 다리가 굽혀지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누워서 기도하는 게 미안한 거예요. 아우 하나님, 내가 죄송합니다. 이렇게 좀 일어날 수 있게 해주세요. 누워서 기도하는 게 미안해서. 그랬더니 일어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멘.
날마다 일어나서 또 엎드려 기도를 하는데 또 죄송한 게, 아이고 내가 교회를 나가서 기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 나 좀 일으켜서 교회를 갈 수 있게 좀 걸음 한 걸음만이라도 걷게 해주시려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그렇게 소원할 때 또 일어나서 걷게 되는 거예요.
아멘.
교회는 한 10분 거리인데 1시간, 2시간, 3시간까지 막 걸리는 거예요. 그래도 교회를 가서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 소원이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갈수록 갈수록 시간이 줄어드는 거예요. 1시간, 30분, 20분, 10분. 그러더니 결국은 정상적으로 다 난 거예요.
아멘.
아픈 몸이 다 나섰어요.
아멘.
이분이 큰 체험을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이렇게 들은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사랑하는 딸아, 대장부도 헤치지 못할 환난을 네가 헤쳐나왔구나. 너의 병은 다 나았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가지고 이 집사님이 그 교회 재정을 담당하면서 충성을 다하고 학교도 다시 복직하게 됐어요.
음.
사람 눈치보다 실족한 성도를 하나님은 다시 회복해서 실족에서 벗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성도들이 비록 실족했더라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더 좋은 걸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요셉도 말이죠.
아멘.
형들한테 채색 옷을 뺏겼지만은 하나님은 총리 옷을 바꿔주시잖아요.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 성도들을 실족치 않게 하시고 비록 실족했더라도 합력해 선을 이루어서 이렇게 좋게 갚아주신 하나님이신 걸 꼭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의 지키심은 우리의 우편 그늘 되어 주셔서 우리를 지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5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아멘.
여기서 우편이라는 말은요, 강하다는 뜻을 말하는 거예요. 강한 그런 걸 상징하고, 그늘은 방패를 의미하는 거예요.
아멘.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님은 나쁜 대적에서 우리의 강한 방패가 되어서 지켜주신다, 이 소리입니다.
아멘.
그 영국 빅토리아 여왕이 이렇게 전용열차를 타고 장대비 막 붉은 비가 내리는 칠까지 어두운 밤에 달리고 있었어요. 그 전용열차가. 근데 전용열차 앞에 어떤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이 막 손을 흔들어요. 그러니까 기관사가 급정거를 해가지고 보니까 아무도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내려가 봤어요. 차장과 함께 거기 승무원들이 같이 급히 나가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분명히 손 흔드는 사람이 있었는데 어디 갔나 하고서 더 이렇게 앞뒤로 걸어가 봤더니, 아유, 거기 교량이 있는데 그 비에 교량이 휩쓸려 나가서 그냥 형체가 없어진 거예요.
아유, 아유,
만약에 그냥 갔더라면 그 여왕과 그 수행들 다 죽었을 뻔했어요.
주여.
그래서 그 교량을 다 복구하고서 다시 이제 이 기차가 런던에 돌아왔을 때 그 기관사가 너무 신기한 거예요. 야, 이게 웬일인가. 그래서 다 이렇게 살펴보니까 헤드라이트, 그 헤드라이트에 큰 나방 하나가 거기에 붙어 있는 거예요.
어,
거기에 붙어 죽어 있는 거예요. 그래 얼른 헤드라이트 켜봤더니 그 나비의 날개가 마치 깃발을 흔드는 사람의 형상처럼 보이는 거예요.
아,
그거였어요. 이것을 보고를 했더니 여왕이 이것을 듣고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것은 우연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방법이요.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를 강한 방패가 되어 지켜주시는 분이에요. 그 다윗이요, 그 사울에게 쫓겨 도망갈 때 십지방이라는 곳에 숨어 있었어요. 근데 그 십사람들이 사울에게 다윗이 여기 숨어 있다고 고자질을 한 거예요. 밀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울이 옳다 하면서 3,000 군사를 데리고 와서 포위를 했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아유, 졸지에 3,000 군사를 포위가 됐으니 독 안에 든 쥐요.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잡히면 죽으니까. 이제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순간에 국경에서 달려온 병사가 아유 지금 블레셋이 침공했다. 이렇게 급한 전보를 사울에게 이렇게 얘기해줘요. 그러니까 사울이 야 이거 블레셋 쳐들어왔느냐고 그냥 포위를 풀고 다급하게 국경을 수배하러 떠났어요. 이게 우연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셨기 때문에 자기 백성을 눈동자같이 지키시려고 다윗을 해치는 사울의 군대를 철수하도록 하기 위해서 블레셋에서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다윗을 보호했던 거예요.
아멘.
하나님 이렇게 자기 백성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아멘.
그 중국 화동 지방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 지역 정부 관리가 공산당이죠. 여기 가정교회를 다 집회를 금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근데 가정교회에서는 그걸 굴하지 않고 그냥 계속 집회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관리가 그 집회 장소 아주 해체해버리라고 지시를 했어요. 근데 얼마 안 있어서 그 관리가 죽은 거예요. 갑자기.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고 야, 저 사람 신의 노염을 받았다. 막 이렇게 막 의견 나오고 막 분분했어요. 근데 다른 한 공산당 간부가 에이, 그게 무슨 소리냐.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가서 막 신앙인들을 막 징계하고 그 예배 장소 지붕에 올라가서 십자가를 뽑았어요. 십자가를 떼어냈어요. 그런데 갑자기 그 간부 십자가를 떼는 사람 목이 구부러지는 거예요. 목이 구부러졌는데 안 돌아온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가족들이 깜짝 놀라서 <clears throat> 병원에 데리고 왔어요. <clears throat> 병원에 가니까 의사들도 못 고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병인가 모르는 거예요. 병명도 모르는 거예요. 정말 이상하다. 이런 일이 없다. 그런데 아마 신경계통 이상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이 공산당 간부가 마음에 <clears throat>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이상할 거 없다. 내가 하나님을 모독하고 내가 어찌 이 재앙을 받지 않겠느냐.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여러 번 교회 의사를 찾아다녔지만 안 돼요. 낫지 않으니까 아, 내가 안 되겠다 하고 이 사람 교회를 나온 거예요.
아멘.
교회를 나와가지고 하나님을 믿기로 결심을 하고 회개를 하면서 다시 십자가를 가져다 거기다 붙여놨어요.
주여. 아멘.
그랬는데 목이 돌아온 거예요.
아멘.
그 목이 정상이 됐어요.
아멘.
야, 하나님은 참 두렵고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성도와 교회의 방패가 되어서 교회를 지켜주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자기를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 뭐 돈인 줄 알아요. 돈만 있으면 된다. 내가 늙었어도 돈만 있으면 되고, 내가 뭐 퇴출돼도 뭐 권력이 없어도 내가 돈만 있으면 되지. 그래 돈 많은 사람들은 막 돈으로 막 금고를 사고 막 경비 시스템을 설치하고 막 명품으로 자기를 치장하고 이렇게 다녀요. 근데 그게 안전한 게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외제 자동차 막 좋은 거 막 타고 다니면 위험한 거예요. 강도들 표적이 되잖아요. 그거 같아요. 우리나라 전직 대통령 중에서 시해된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은요, 대통령 주위에 국가안전의 대명사로 불리는 육군 참모총장이 요 옆에 있었고, 또 경호실장이 옆에 있었고, 중앙정보부장이 있었고, 비서실장이 있었고, 그리고 그곳은 안전하다고 하는 안가였어요. 근데 그곳에서 살해당했어요. 가장 안전한 곳이 미묘하게도 가장 위험한 곳이 된 거예요.
주여.
세상에는 안전지대가 없다는 거예요.
아멘.
아무리 응? 세상 안전지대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 안에 있는 자만 안전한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더 이상 여러분 세상에서 안전지대 찾지 마세요.
주여.
신앙지대로 가세요.
아멘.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 안전한 것입니다.
아멘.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오직 여호와시니라.
아멘.
시편 4장 8절에 나왔어요. 우리를 안전하게 하는 건 하나님, 불꽃 같은 눈초리로 우리를 살펴주신 하나님이에요.
아멘.
세 번째로 하나님의 지키심은 8절에 보니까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로다 그랬어요.
출입이라는 말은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우리의 일상적인 모든 활동, 행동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적인 성도의 작은 일까지도 세심하게 지켜주신다, 이 소리예요.
아멘.
그 아프리카에 선교사로 가신 <clears throat> 목사님이 계셨어요. 여자 선교사님이. 근데 그분이 거기서 위독한 병에 걸린 거예요. 게다가 매달 오는 생활비가 도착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보리죽만 먹고 사는 거예요. 보리죽만. 돈이 없으니까 뭐 사 먹지도 못 가고. 서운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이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자기를 너무 소홀하게 하시나. 주님의 사랑이 막 의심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30일 정도 지나니까 질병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더니 또 돈이 온 거예요. 생활비도 다시 도착했어요. 그러자 그 돈으로 생활 식량을 구해서 이제 정상적인 생활을 했어요. 그러고 그 후에 이제 이분이 안식년이라서 귀국을 하고서 귀국을 해가지고 그 선교사는 그 교회에서 그 당시 선교 보고를 했어요. 그때 힘들었던 경험을 간증을 하는데, 그 소리를 하고 나서 이제 예배가 끝났는데 어떤 의사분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들었던 의사분이 그 질병을 자세히 좀 말해달라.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말했더니, 아유, 선교사님, 생활비가 제때 왔더라면 선교사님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었어요. 저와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소화장애 질병은요, 30일간 반드시 보리죽만 먹어야 됩니다. <laughs> 그래야지 않으면 안 낫습니다. 죽습니다.
음.
그거 알고 보니까는 아유, 하나님이 얼마나 자기를 사랑해서 돌봐주는, 돈을 안 보냈잖아.
음.
그러니까 보리죽뿐 못 먹었잖아. 돈 있었으면 고기 사 먹었으면 죽었지.
음.
보리죽만 먹었잖아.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셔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30일 지나니까는 돈도 오고 이제 보리죽도 이제 끝나고 병도 나았잖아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랍게 자기를 돌봐주셨다는 걸 깨닫게 됐다고 그렇게 간증을 했어요.
아멘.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적절하게 돌봐주시는 분인 거예요.
아멘.
6.25 때요, 어느 목사님이 피난을 오는데 갑자기 다리가 아픈 거예요. 피난민과 동떨어져 다리가 아프니까 갈 수가 없으니까 어느 마을에 들어가서 3일 동안 어떻게 다리 아프니까 못 가니까 그래서 3일간 쉬게 됐는데 하나님이 원망스러운 거예요. 아유, 하나님 이게 웬일이냐고. 그래서 3일 후에 이제 부지런히 먼저 간 피난민을 뒤따라가는데 아유, 먼저 간 피난민들이 길가에서 다 총에 맞아 다 죽인 거예요.
음.
다 죽었어요. 그때 이 사람이 회개했어요. 아이고, 나를 살려주시려고 나에게 다리병을 주셨네요. 아유, 나는 그것도 모르고 하나님 원망했네요.
여러분, 하나님 이렇게 믿는 자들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 세계 2차 세계대전 때 그 예수 믿는 자매회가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 전쟁 중이니까 양식이 부족하잖아요. 근데 자꾸 그 자매에 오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피해서. 근데 그 사람들이 그냥 오니까 양식은 자꾸 부족하니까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요. 거기다가 무슨 뭐 이불 놓을 자리도 없고 가재도구도 없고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걸 겨울에 어떻게 날까 굉장히 근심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매일 식사를 담당하는 그 자매가 맨날 그 굴 속에서 감자를 꺼면서 아우 하나님, 아유 감자 떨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몇 개 안 남은 감자지만 아 이상하게 감자가 안 떨어지는 거예요. 두 사람도 못 먹을 양식이었는데 7명이 먹어도 그동안 한 번도 안 떨어졌대요. 그리고 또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 마음을 감동시켜서 막 필요한 가구제도구를 보내주시는데 막 이불장도 이불도 보내주고 그냥 다 보내주시더라고요.
아멘.
빚까지 보내주고, 뭐 빚까지, 머리 빗는 빚까지도.
아멘.
아무 일정한 수입이 없었지만은 다 하나님이 이렇게 돌보시더라는 거예요.
아멘.
그것을 간증했어요. 하나님 이렇게 기적을 일으켜서라도 믿는 성도를 지켜주신 하나님이.
아멘.
파푸아 뉴기니라는 곳에 데이비드 리콜 박사가 성경을 번역하는 선교사로 갔어요. 근데 그분은 성경 번역가 선교사이면서 외과 의사였어요. 그래서 근데 그분도 참 하나님을 믿어서 기적을 많이 체험한 분이에요. 그 피부암에 걸려서 6개월뿐이 못 산다고 하시는 분이, 그분이 40년 동안 거기서 일하신 거예요. 그분이 신약성경을 3개 언어로 번역을 하시고 네 번째를 할 때, 네 번째 언어로 하려고 할 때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자기가 자서전을 쓴 게 있어요. 그리고 자기가 있었던 일들을 그 같이 일하던 선교사에게 편지를 보낸 게 있어요. 그리고 그분은 참 신기한 분이었대요. 자기가 죽었을 때 내가 언제 죽는다고 알려주고, 또 그때를 다 알아서 내 장례를 이렇게 이렇게 절차대로 해라 하고 장례식 절차까지 다 만들어 놓고 돌아가셨다고 그래요. 그 데이비드 리콜 박사가 40년간 사역하시고 은퇴하면서 편지를 쓰기를 이런 말을 썼어요. 그게 이제 그분 전기 책에도 나오는 똑같은 내용이 나오는데요. 10가지를 자기는 잊지 못한다고 썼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 그분이 외과 의사였기 때문에 그 병자들을 찾아다니면서 치료를 하는데 한 번은 어디를 갔는데 막 아픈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냥 막 이렇게 골트래요. 피부가 막 골아. 그래서 항생제를 써야 되는데 항생제가 세 알뿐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어떻게 세 알을 다 써버렸어요. 그랬는데 그 쓰고 나서 반드시 없잖아요, 이제. 근데 다음에 새가 또 있더래요.
음,
아, 뭐 그 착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일이 가끔 있대요.
음, 음.
하나님이 그럴 때 그렇게 역사하시더라는 거예요.
맞아. 아멘.
그것을 책에다 쓰고 자기 편지도 써 보냈더라는 거예요. 오늘날 같이 뭐 이럴 때는 안 나타나요. 그런 게 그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열악한 곳에서 그런 곳에. 제가 유튜브에서 북한 사람들이 지금 예수를 잘 믿는다고 합니다. 엄청 예수님 이름이 퍼졌다고 그래요. 그걸 듣고 내가 감동을 받았는데 그 북한 사람들이요, 예수님 이름 불러서 어디 아픈 거 좀 낫게 해달라면 낫는데요.
아멘.
근데 이게 한두 사람만 하는 게 아니라 공통적으로 막 체험하고 막 그걸 자기들끼리 막 입소문 들어가지고 예수를 많이 안다고 합니다.
음.
이게 아마 통일되면 하나님 이제 예수 한국을 만드시려고 하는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적을 나타내요, 하나님이. 이렇게 기적을 통해서라도 성도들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 옛 소련 시대에 그 소련 경찰은 독일 히틀러를 피해서 소련으로 이렇게 도망오는 유대인들을 붙잡으면 다시 넘겨주면서 돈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 돈이 짭짤하니까 그 소련 영주권을 갖지 못한 그 유대인을 만나면 반드시 체포해서 다시 보내면서 돈을 받았어요. 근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소련 영주권을 가지지 못한 그 유대인이 영주권을 가진 친구를 찾아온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길을 가다가 경찰에 들켰어요. 이제 반드시 잡혀서 독일에 넘겨지면 죽어야죠. 그런데 두 사람이 이렇게 잡혔는데 영주권 있는 사람이 막 달아난 거예요. 영주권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러니까 경찰이 막 쫓아간 거예요. 막 쫓아가다가 그 사람이 뚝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이 당신 영주권 보여달라. 그 영주권을 딱 보여줘. 그런데 왜 당신 도망갔어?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내가 병원에 갔더니 약사가 약을 먹고 달리라고 했다. 그래서 달렸다. 그럼 왜 내가 당신을 쫓아갔는데 그래도 왜 도망갔냐? 그러니까 나도 경찰관님이 나와 같이 의사 처방을 받은 사람인 줄 알았다. <laughs> 그 사이에 영주권 없는 유대인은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 같이.
싹 사라졌죠. 숨었죠.
음.
하나님이 이렇게 감쪽같이 이렇게 지혜를 주셔서 <laughs> 지키시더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 이렇게 눈동자처럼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거 꼭 믿으세요.
아멘.
그래서 올 2023년도 여러분 어떠한 사탄 마귀 시험이 있어도 걱정하지 마세요.
아멘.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
아멘.
눈동자에 지키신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